와, 뒷모습 거의 삼십 대 특전사 대원 같은데요? 와, <laughs> 뒤로 날아갈 것 같은데요?
한번 해보실래요?
어, 예, 예, 한번 해볼게요. 잘 알려주세요.
예, 예. 힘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오, 예.
<laughs> 죽을 뻔했다. 아, 무서워.
예, 약간 앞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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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예. 좋아.
상체 근육도 특전사에서 삼십 년 복무하시면서 아, 관리가 나이 대비 엄청 잘 되신 것 같은데 잠깐 만져볼게요.
네. 아, 그렇습니까? 아, 약합니다. 야, 약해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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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실화끈인데. 노하우 좀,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예, 예. 특전사 대대장 할 때 전투력 측정할 때 평행봉하고 철봉이 있었습니다. 부하들만 시킬 수 없다니까 같이 하는 거예요, 대대장도. 그러다 보니까 뭐 자연스럽게 요것도 조금, 아, 잘하지는 못합니다. 조금. 예. 철봉 한번, 예.
네. 와, 뒷모습 거의 삼십 대 특전사 대원 같은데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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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걸이로 단련된 등 근육 대박입니다.
평행봉도 제가 또 즐겨하는 운동이고.
선생님, 특전사 대원들은 이거 체력 시험에도 이게 있는 거죠?
예, 예. 제가 대대장 할 때, 어, 평행봉이 있었어요. 평행봉, 철봉 다 있었죠. 이게 제 기억으로는 이게 지금 한 십오 년 전인데 서른 개 정도 됐던 걸로 기억해요.
평행봉은 만점 몇 개 정도?
그래도 서른 개는 한번 해야죠.
진짜 대박이다.
예.
<laughs>
되게 좋은 운동이에요.
와, 이거 뭐야? 와, 뒤로 날아갈 것 같은데요? 와, 와, 선생님 그만하셔도 돼요. <laughs>
그만할까요?
어, 예, 예, 그만하셔도 돼요. 와, 몇 개 하시는 거예요? <laughs> 와,
예, 좋은 운동이에요.
와, 평행봉이요?
예,
특전사에서 평행봉 운동 진짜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
제가 아는 평행봉 운동이랑 좀 다른 것 같아요. 약간 스윙 하시는 게 전신 운동 같은데 맞나요?
예, 예. 아, 예. 딥스인데 이렇게 올라가시고 처음부터 바로 하시려면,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흔드는 연습을 좀 하세요.
네.
이렇게.
아,
예, 흔들, 앞으로도 갔다가 뒤로 갔다가, 그럼 두려움이 없어져요.
아,
하시다가 이제 내려가시면 되는 거죠.
아. 어, 말은 너무 쉬운데 저도 한번 도전해볼게요. 한번 알려주실 수 있나요?
예. 한번 해보실래요?
어, 예, 예, 한번 해볼게요. 잘 알려주세요.
예, 예. 이렇게 한번 일단 스윙을 한번 해보세요. 스윙.
스윙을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오!
이렇게 올라가시는 분들 많지 않아요?
어, 그래요? 선생님, 그러니까 제가 유튜브 보면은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
예. 어, 맞아요. 저도 해요, 이거. 예.
어, 근데 지금 스윙 하라는 거잖아요.
예, 예. 스윙을, 예, 예.
일단 스윙만.
스윙만 앞뒤로 좀, 예. 이렇게 하시다가, 예, 좀 하시다가, 그 다음에 이제 허리도 같이 이렇게, 같이 약간 앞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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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예.
좋아요. 자, 하다가 이제 이미지적으로 이렇게 하신다고 생각해요.
예.
힘들어요?
어, 예.
예.
어, 이 손바닥도 아픈데요?
예. 힘들죠?
엄청 힘들어요. <laughs> 선생님, 그, 파, 이거 팔은 언제 굽혀야 돼요? 저 아까는 팔 안 굽히고 스윙만 해봤거든요.
예, 예. 뒤로 갔다가 앞으로 올 때.
앞으로 올 때 팔 굽히면 돼요.
예, 예, 예. 뒤로 갔다가.
이제 그, 그럼 그거 한번 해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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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마음속으로 이게 팔을 이렇게 굽힌다는 생각을 해보세요.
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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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지금요?
지금, 예, 예. 지금, 어, 그렇게 하면 돼요.
오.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하면 돼요.
와, 빡세다.
예. 예, 예.
선생님, 시범 한 번만 보여주세요.
아, 그래요? 예.
타이밍 좀.
처음에 약간 말씀드렸지만 위로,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위아래 하시다가, 이렇게, 저, 으차, 허이, 쭈자, 이거 편 상태에서 이렇게, 저 변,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자신감이 또 중요할 것 같은데, 그죠?
예, 예. 아까 리듬 좋았어요. 예. 자, 하나, 둘, 조금만, 조금씩 내려가요. 자, 내려가고, 내려가, 좋아요.
조금씩 조금씩.
예, 그렇게 하면 돼. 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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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예, 좋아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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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우와, 근데 힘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요.
예, 예, 예. 많이 들어요. 이게 상체 운동에 굉장히 좋아요.
와, 무서워. 그러니까 뒤로는 팔 펴고 뒤로 가는 거는 쉬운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내려갈 때 너무 무서워요.
몸무게. 예, 예, 예.
몸, 몸무게 다 지탱하는 거예요.
아, 예. 그래야 이제 여기 부하가 팍팍 걸리잖아요. 그래서 튼튼한 또 어깨를 만드는 겁니다. 예. 내려가고, 힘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어, 자신 있게, 어.
<laughs> 죽을 뻔했다.
예.
어, 무서워.
예. 아, 그래도 처음 하시는데 굉장히 잘 하시는데, 평행봉이 운동 효과는 좋지만 부상 위험이 가장 많아요.
어. 아, 그래.
내려오면서 이렇게 몸무게를 하다 보니까 자기 몸무게의 두 배, 세 배, 뭐 백 킬로그램, 백오십 킬로그램가 될 수 있으니 충분히 준비 운동이나 아니면 주변 근력을 강화시킨 다음에 하셔야 돼요. 그리고 특히 이것은 되게 넓어. 이게 신발이든 옷이든 자기 몸에 맞는 것을 해야 되잖아요. 이건 이제 평행봉이 너무 넓어요. 평행봉보다는 한 제가 봐서는 사 센티미터 정도 넓어요. 이게 넓으면 부상 우려가 더 있어요. 그렇죠?
마지막으로 살살 감 좀 마지막으로 익혀볼게요.
네네네네.
아, 재밌긴 한데 어려워요.
예, 예. 예, 예.
<laughs>
예. 처음에 스윙, 스윙, 스윙.
처음에는 스윙,
내려갔다가 뒤에 정점에 가서 있을 때 내려오시면 돼요.
스윙 잘하고
예. 자, 내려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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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살짝, 살짝, 살짝,
내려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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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어, 아까보다 좋아. 어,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요. 네네. 어, 어, 잘하세요. 예, 예. 예, 예.
네, 오늘 너무 잘 배웠어요.
예, 예. 네. 감사합니다. 단별!